안녕하세요. 다육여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잎꽂이 한 애들 보여드리려고 영상 올립니다. 이거는 이렇게 많이 싹이 많이 커졌어요. 이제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이렇게. 요거 발디. 이 발디는 이렇게 하나씩 안 나오고 이렇게 철화로 나오더라고요. 싹이. 다 그래요. 다 이렇게 철화로 나와요. 이렇게. 신기해요. 이렇게. 굉장히 잎꽂이는 잘 돼요. 그리고 이거는 용월인데 용월도 잎꽂이가 참 잘 되죠. 굉장히 많이 컸어요. 이렇게. 요거는 블루엘프. 블루엘프도 잎꽂이가 잘 되네요. 얼마 전에 했는데 그 이파리가 이렇게 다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다. 이렇게. 블루엘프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는 청성미. 빛이 우리대는 잘 안 나오네요. 뿌리만 나오는데, 뿌리만 나오면 이파리가 잘 안 나온다 그러던데, 요거는 잎이 나왔어요. 요거는 이파리가 나왔는데, 이제 그러고서는 잘 안 되네요. 역시 발디하고 용월은 잘 되네요. 이거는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는 진짜 잎꽂이 잘 되는데요. 이렇게 컸어요. 요거는 적심한 애들, 빨간 것들 적심한 애들이고, 얘네들은 다 잎꽂이 한 애들인데 이렇게 컸어요. 진짜 잘 되네요. 이쪽에 아이고, 요거는 용월. 용월도 많이 자랐네요. 용월하고 요거는 홍미인. 홍미인 이파리 이 싹들이 이렇게 다 나와. 요거는 성미인. 응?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싹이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도 거의 발디, 이 발디 철화로 다 나와요. 발디. 그리고 어떤 건 철화 아니고 하나씩 있는 것도 가끔인데 거의 다 철화로 나오네요. 철화. 이거는 용월, 용월. 이건 홍미. 요거는 프리티, 프리티. 요건 연봉, 연봉. 그리고 요거는 천대전송. 요것도 조그맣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요. 용월하고 발디는 뭐, 네, 이거는 그때 천대전송 병나서 이파리만 떼서 심었는 잎꽂이 했는데 이건 잘 안 나오네요. 이게 그렇게 좋진 않은 건가 봐요. 이파리가 몸이 병났던 거라 그런지 잘 안 나오네요. 이파리가. 다른 건 잘 나오는데 그건 잘 안 나오네요. 이것도 퍼플하고, 이 퍼플은 진짜 잘 나와요. 퍼플은 그냥 이거 얼마 전에 그냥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렇게 싹 나오네요. 그리고 흑괴리도 잘 나오는데요. 흑괴리 이것도 나오고, 흑괴리 적심했을 적에 이파리 몇 개 따서 놓은 애들인데 나오네요. 와사베 이거는 여기 조금 뿌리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고 있네요. 또 퍼플은 진짜 잘 나오네요. 오팔리나인데 오팔리나도 별 아무 소식이 없고 비치우리대 얼마 전에 했더니 그냥 이거는 그냥 쌩쌩한 채로 그냥 있네요. 이렇게 우리 집 잎꽂이 텃밭 진짜 많이 해놨네요. 여기도 이렇게 많답니다. 이파리가 떨어지면 어쨌든 다 잎꽂이 해야지 버릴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네요. 더 크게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